내란범 윤석열의 대통령 탄핵 소추 헌법재판소 재판 시작됐습니다. 근데 주심 재판관으로 정형식 헌법재판관이 지정됐습니다. 정형식. 우리 김용민TV 시청자분들에게는 정형식, 네, 알려진 이름이지요. 네임드입니다. 네, 뭡니까 정형식? 이 영어 이름 제가 지어줬잖아요. 폼정, 폼정, 예, 폼정입니다. 폼정이 지정됐어요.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을 뺀 5명을 컴퓨터로 무작위 배당을 했더니 정형식이 뽑혔습니다. 5분의 1. 네, 확률로 정형식이 되는 것 아닌가 했는데 <laughs> 정말 정형식이 됐습니다. 주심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전체 재판관들이 모여서 논의하는 평의에서 사회자 역할을 합니다. 예, 탄핵 결정문 초안 작성도 주심 재판관의 몫입니다. 뭐 정형식이가 직접 쓰는 건 아니죠. 그를 도와주는 헌법재판소 연구관들의 또한 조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다 초안을 만드는 것인데, 근데 문형배 대행 말씀으로는 이 주심의 어떤 생각이 뭐 판단에 지배적인 영향을 미치거나 그러진 않는다는 거예요. 헌법재판소는 주심은 원칙적으로 공개하지 않는다면서 비공개하겠다고 했는데 어제 JTBC가 비공개된 주심은 정형식이다 이렇게 보도함으로써 더 이상 비공개가 아니게 됐는데 여러 가지로 참 논란을 자아냈죠. 많은 분들이 탄식하셨습니다. 이거 이러다가 또 윤석열이가 컴백하는 사태를 우리가 두 눈 뜨고 봐야 되는 것 아닌가 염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 걱정은 기우입니다. 기웁니다. 사실 정형식이가 유일하게 윤석열이 지명한 재판관 아니겠습니까? 지금 다 문재인 전 대통령, 김명수 전 대법원장, 조희대 대법원장 이런 사람들이 추천을 했는데 윤석열이 지명한 재판관은 정형식이 유일합니다. 하필 정형식이가 윤석열 탄핵 심판에 주심이 됐단 말이죠. 당연히 성향은 보수입니다. 정형식. 그동안 보복 기소 논란에 안동완 검사 탄핵에 반대했고요. 종합부동산세 관련 헌법소원에서는 조정 대상 지역 내에 2주택 소유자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부과가 재산권을 침해한다 이런 의견을 냈습니다. 예. 그런데 2013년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로 있을 때는 한명숙 전 국무총리가 뇌물을 받았다면서 항소심에서 한 전 총리에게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원심, 1심은 한명숙 전 총리가 뇌물을 받지 않았다 이거였어요. 왜냐하면 뇌물을 줬다고 검찰이 기소했던 한만호 사장이 재판 중에 양심 선언을 했거든요. 검찰이 하도 압박을 하느라고 한명숙 전 총리 뇌물을 주지 않았는데 주었다고 내가 허위 진술을 했다라고 이실직고를 했어요. 그래서 1심에서 무죄가 났습니다. 근데 2심 갔는데 한만호를 부르지도 않고 한만호가 한명숙에게 뇌물 준 거 맞다 이러면서 유죄 판결을 때린 사람이 바로 정형식이었습니다. 이 정형식의 2심 판결, 3심에 가서 엎어져야 하는데 당시 대법원장이 누구였습니까? 양승태였잖아요. 양승태. 결국 2심을 그대로 인용하면서 한명숙 전 총리는 억울한 옥살이를 했습니다. 한만호 씨는 감옥에서 나와서 비망록을 적었는데 한명숙 전 총리를 모해 위증하면서 그때 검찰이 잘한다면서 마치 짐승에게 먹잇감을 주듯 초밥을 줬는데 초밥을 씹을 때마다 그 물고기 살점을 씹을 때마다 한명숙 전 총리 살점을 씹는 것 같아서 다 토해냈다고 그런 비망록을 남기고 지금은 고인이 되신 분이에요. 지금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겁니다. 그런 정형식이가 지금 헌법재판관이 돼가지고 지금 주심까지 맡았단 말이죠. 게다가 또 계엄 사태 직후에 윤석열이 정형식의 처형인 박선영 전 의원을 장관급인 진실화해위원장으로 임명했습니다. 많은 언론이 이렇게 박선영을 그 자리에 앉힌 것은 정형식한테 잘 봐달라 이런 차원의 임명이다 라고 해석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로 염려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재판관의 성향이 윤석열 탄핵 심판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입니다. 제가 어제 이 사안을 잘 아시는 분들한테 두루두루 연락을 드렸는데 그분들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주심은 말하자면은 회의의 사회일 뿐이지 이 사람의 견해대로 판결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시다시피 헌법재판소는 재판관 전원의 의견이 모아져서 판단이 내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정형식의 의견은 n분의 1일 뿐이에요. 박근혜 탄핵 때도 그랬습니다. 당시 헌법재판소 2017년 3월 10일 재판관 8인의 만장일치로 박근혜 탄핵을 결정했지요. 당시 재판관 구성이 진보 둘, 중도 보수 1명, 보수 5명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새로 뽑히게 될 헌법재판관 다 따져도 진보가 4명, 그리고 중도가 1명, 보수가 4명 정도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극보수, 저쪽 태극기 쪽은 정형식하고 또 다른 1명, 2명 정도입니다. 이 2명만 예를 들어서 윤석열 탄핵 반대한다 이런다 하더라도 6명이 넘어가기 때문에 탄핵은 인용될 수가 있고, 이 2명도 무슨 몰매를 맞으려고 윤석열 손을 들어주겠는가, 이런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자, 그 이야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심 재판관은 사건 전반을 관리하고 결정문 초안도 작성하는데 초안도 지멋대로 지 뇌피셜대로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헌법재판 연구관들이 연구보고서를 주심 재판관에게 제출하면 이를 종합하고 다듬어서 평의 자료로 삼는 방식인데 이 과정에서 헌법재판관 9명의 뜻이 정확하게 반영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뭐 누락하고 넣고 할 수가 없어요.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은 주심재판관이 누구냐, 이건 재판의 속도나 방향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방향에 영향을 못 미친다라고 설명드렸는데, 그렇다면 속도에도 영향을 못 미친다는 말에 우리가 밑줄을 그어야 합니다. 정형식 같은 경우 재판 진행에 있어서 속도가 느려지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죠. 탄핵 내용이 달라지지는 않아도 늘어질 가능성을 염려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대로 6개월 꽉 채우는 거 아니냐, 이런 염려가 있는데요. 근데 내란죄 피의자 윤석열이 자신의 탄핵 심판에서 수사 중이라는 이유로 재판 지연 전략을 시도할 가능성도 지금 거론되고 있는 것이죠. 이것과 맞물려서 재판이 한정없이 늘어지는 것은 아닌지, 6개월 이내에. 그러나 박근혜 탄핵 심판 당시 헌법재판소는 재판 지연 전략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대통령 박근혜 탄핵 심판에서 박근혜 쪽은 최순실 등의 형사재판을 지켜보자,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헌재가 직권으로 박영수 특검의 수사기록 제출을 요청하자, 이렇게 신청을 내기도 했습니다. 예, 다시 말해서 지금 수사 중인 검찰 또 공조본, 경찰 플러스 공수처가 공조본이죠. 이 두 군데 다 수사 내용을 보내달라 해서 그걸 갖고 검토 자료로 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단 1, 2, 3심 판결문을 받아보고 그렇게 이 사안을 헤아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은 뭐 이미 결론은 다 나온 거 아닙니까? 사실 지금 수사 단계에서 뭐 피고들은 인정하지 않겠지만은, 피의자들은 인정하지 않겠지만은 너무나 증거가 확연하게 남아 있어서 이 법원의 판결까지 기다릴 여지가 없다라고 볼 것입니다. 이미 또 박근혜 때 수사기관, 즉 특검의 수사 결과만으로도 사태를 또 사실을 파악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으니까요. 속도를 지연시키지는 못할 것입니다. 아무리 정형식이가 주심이라 하더라도 말입니다. 네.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은 주심재판관이 누구냐는 재판의 속도나 방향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이렇게 밝혔지 않습니까? 제가 어제 취재한 어떤 분의 아주 재밌는 해설이 하나 있었습니다. 일부러 헌법재판관들이 정형식에게 주심을 맡긴 것 아닌가. 뭐 컴퓨터로 배당했다고는 합니다만은 정형식에게 이 주심을 맡긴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을 또 내놓더라고요. 한 판사 출신 변호사는 재판관들이 대통령 탄핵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사건에서 자신의 이념 성향에 따라서 판단을 내리지 않을 것이다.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의견이 모두 결정문에 남는 만큼 상식적인 결론을 내놓을 것으로 보인다. 여러분, 극우 중에 극우로 통하는 안창호라고 국가인권위원장, 이 사람도 박근혜 탄핵 당시 헌법재판관이었습니다. 당시 그도 파면해야 한다, 여기에 동의를 했습니다. 왜냐? 자기 이름이 영원히 남는 거니까요.
국민의 뜻에 또 법리에 발맞춰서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만장일치에 의한 윤석열 파면은 뭐 돌이키기 힘든, 뒤집기 힘든 그런 현재의 법률적 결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정형식으로 하여금 이런 책임을 맡김으로써 어차피 이미 결론은 다 나왔는데 삐딱선 타지 말도록 정형식에게 주심을 맡긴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차정인 부산대 로스쿨 교수, 이분이 부산대 총장 지냈던 분인데 이분 말씀은 지금 헌법재판관, 대법원, 대법관 모두 다 지금 윤석열 정권에 빡쳐 있다는 거예요. 김동연 서울중앙지법 판사를 체포해서 불이익을 주려고 했던 윤석열 정권 아닙니까? 헌법재판관 전원이 판사 출신입니다. 물론 지금은 뭐 법원의 판사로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사법부를 힘으로 짓누르려는 윤석열에 대해서 분노를 금할 수 없고요. 이런 판사에 대한 테러를 감행하려 했던 윤석열에게 좋은 판결을 내린다는 것은 자기 정체성을 부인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마는 주심은 헌법재판소에서 특정 사건의 주심은 총무이지 회장이 아닙니다. 제왕적 권위를 가진 회장이 아닙니다. 총무입니다. 총무. 이런 가운데 헌법재판관 후보자 세 사람이 윤석열이 담화 때 이야기했던 부정선거 의혹을 모두 부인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김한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물어봤거든요. 이번에 헌법재판관 후보자로 청문 대상인 세 사람한테 지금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당신들 생각이 어떠냐 물어봤는데 셋 다 법원에서 모두 다 기각된 사안이고 부정선거 의혹이 구체적으로 증명된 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윤석열의 뜻에 반하는 것이죠. 사실 윤석열이가 왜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까? 이 선관위를 겨냥해서 부정선거를 들춰내 보이기 위해서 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 세 명 다 부정선거 그런 거는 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봤으니 앞으로 윤석열 탄핵 심판 때 어떤 의견을 낼지는 자명한 일입니다. 이런 가운데 보수 매체인 데일리안 보도를 보니까 윤석열의 탄핵 심판을 맡은 헌법재판소가 12월에 예정된 다른 사건 절차는 원래대로 진행하기로 했는데 오는 24일에 예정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탄핵 사건만 연기될 수 있다, 이렇게 밝혀서 논란이 되고 있다는 보도를 내놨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헌법재판관들이 민주당이 추진한 이진숙 탄핵 아닙니까? 그 민주당에게 눈치가 보여서 민주당 뜻에 발맞춰서 이진숙 재판은 내년으로 미뤘다, 이런 얘기입니다. 김도윤 변호사가 분석하기로는 그 어떤 기관보다도 정치적 기류와 여론에 신경 쓰는 기관이 헌법재판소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국민 여론, 압도적 국민 여론, 75%가 넘는 국민 여론은 윤석열은 파면돼야 한다. 여기에 힘을 싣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헌법재판관들이 여론에 반해서 일생토록 두고두고 자기 이름이 거론될 텐데 여론에 반하는 판단을 내리게 될 것인가. 그리고 여러분, 이제부터 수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단 말이죠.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비위들이 드러나겠습니까? 그리고 계엄령 선포 과정에서 벌어졌던 수많은 헌법 파괴 행위들. 아울러 김건희 특검법까지 통과가 된다면은 김건희와 그의 남편 윤석열이 벌여왔던 그간의 국정농단 실태가 또 드러나게 될 것이고요. 예, 시간은 국민의 편이다. 탄핵 촛불을 든, 아니 탄핵 야광봉을 든 시민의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형식 하면 치가 떨리는 법률가가 있습니다. 바로 최강욱 전 의원인데 어제 이런 말씀을 했다고 하는군요. 판사들의 최종적인 지향점은, 그러니까 헌법재판관들의 최종적인 지향점은 욕먹지 않는 것이다. 헌법재판소 판결까지 우리 국민들이 두 눈 부릅뜨고 보기만 하면은 9명 판사들이 어처구니 없는 판단을 내리진 않을 것이다. 너무 걱정은 마시라. 이 역사적인 사건을 두고 두고두고 욕먹을 짓은 하지 않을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감시의 그 시선을 유지는 하되 그렇지만은 비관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하신 거지요. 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심 정형식, 주심 후엄정 너무 염려하진 마십시오. 다만 이런 지적은 한번 우리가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강재윤 시인, 지금 사단법인 섬연구소 소장이신데 이분이 페이스북에 남긴 글입니다. 저도 평소에 갖고 있었던 생각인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옳은 법일까? 헌법재판관은 모두 대통령이 임명한다. 그렇죠. 추천은 뭐 대법원장이 하기도 하고 국회가 하기도 하지만 임명은 대통령이 하지요. 또 추천권도 있습니다. 대통령이. 대통령 추천권에 의해서 임명이 된 사람이 바로 정형식이고요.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국회나 대법원장이 아니라 반란수괴 윤석열이 직접 지명한 자도 헌법재판관에 포함되어 있다. 정형식이다. 반란수괴가 지명한 재판관에게 반란수괴를 심판할 권한을 주는 게 과연 옳은 법인가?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은 작은 권한의 공직자의 상벌 평가에도 심판관과 대상자가 사적 이해관계자일 경우 기피할 수 있게 돼 있다. 그런데 가장 큰 권한을 가진 공직자인 대통령의 파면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게 말이 되는가? 대통령제를 시행하고 있는 미국이나 프랑스, 브라질 등은 대통령 탄핵 결정권을 헌재가 가지고 있지 않다. 대통령의 탄핵 결정권은 국민의 대표기관인 의회에 있다. 의회에서 결정하고 파면한다. 국민이 뽑은 대통령에 대한 파면 권한을 정치적 이해의 산물인 헌법재판소 재판관 몇 명이 가지는 것은 부당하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명시한 헌법 1조에도 위배된다. 이제는 국민이 선출한 기관도 아닌 헌법재판소가 대통령 탄핵을 결정하도록 하는 제도를 바꿔야 한다. 나는 대통령 탄핵과 파면 권한은 대통령을 선출한 국민이 가지는 것이 옳다고 생각한다. 탄핵 소추안은 국회에서 의결하되 대통령에 대한 파면은 국민투표로 해야 한다. 서둘러 제도를 바꿔야 한다. 동의합니다. 전폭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렇다면 국민소환제가 도입이 돼야 하겠죠. 국민소환제 도입한 나라가 있습니다. 에콰도르, 베네수엘라, 니카라과, 그리고 멕시코 같은 중남미 국가입니다. 중남미의 대통령제 국가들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주는 주지사 국민소환제도가 있는데 여기는 뭐 주지사이지요. 대통령은 아니기 때문에 뭐 논외로 두더라도 에콰도르에서는 유권자의 15% 이상이 요구하면 첫 1년과 끝 1년을 제외하고 한 번 정도는 대통령에 대해서 소환 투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베네수엘라의 경우 임기의 절반을 지난 모든 선출직 공직자를 대상으로 유권자의 20% 이상의 서명이 있으면 소환 투표를 실시한다고 하고요. 차베스 대통령 같은 경우 그래서 2004년에 소환 투표의 대상이 됐는데 살아났지요. 범죄 행위가 없다 하더라도 헌법 위반 행위나 불법 위법 행위가 없더라도 파렴치하고 부도덕한 행위가 없더라도 국민 소환이 가능합니다. 네, 마음에 안 들어도 20%만 넘으면 소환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뽑아놓고 보니 멍청하고 무능하다든가 불만족스럽다 이런 이유로 얼마든지 소환할 수 있는 겁니다. 경제를 엉망진창으로 관리한다, 그 이유로도 소환할 수 있는 겁니다. 와, 정말 꿀이네요, 꿀. 만약 그게 우리나라의 제도라면 진작에 윤석열이는 목이 달아났지요. 예, 이렇게 무능하고 정말 무도하기 짝이 없는 가짜는 인간이 아직도 대통령을 하고 있으니 자르기도 쉽지 않으니 우리 국민들의 한숨은 깊어만 갑니다. 네, 여러분 탄핵 열차는 시동을 걸었고요. 중간에 멈춰섬이 없습니다. 우리 헌재는 끊임없이 주시하되 절망의 마음은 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